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, 벌써 신호 오는 것 같아. 오십칠 쪽. 교재 오십칠 쪽. 삼 번부터 하면 되죠. 식물 녹색잎의 색소 분리 시 전개액에 대한 용해도가 지금 이제 전개율이 커지는 것은 어, 전개액이 잘 녹을수록, 즉 용해도가 클수록, 그리고 분자의 크기가 작을수록, 그리고 전개지에 대한 흡착력이 작을수록 전개율이 커진다. 사 번 아래 전자기선을 에너지가 높은 것부터 차례대로 배열하시고 그랬는데, 제가 칠판에 써드린 것 내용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길어져 짧아져. 음. 이렇게 적어드렸죠? 그래서 빨강색 바깥쪽에 적외선, 보라색 바깥쪽에 자외선, 시간상 나머지 생략할게요. 지난주에 했으니까. 그래서 파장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길어지고, 즉 왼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아진다. 진동수는 커진다. 그래서 에너지는 파장에 반비례하고 진동수에 비례하니까 왼쪽으로 갈수록 에너지가 많아진다. 그래서 사 번은 에너지가 높은 것부터 차례대로 배열하시니까 왼쪽부터 배열하라는 얘기죠. 그래서 감마선은 에너지가 굉장히 많죠. 감마선, 그 다음 X선, 그 다음 유브이, 자외선이죠. 그리고 가시광선, 그리고 적외선, 그리고 극초단파, 라디오파. <clears throat> 순서 암기해 두시고. 오 번 엽록소가 빛을 받아 들뜬 전자가 명반응에 사용되지 않으면 에너지는 곧 어떤 형태로 방출된다? 열과 형광 형태로 방출된다. 육 번 가시광선 중 육상식물의 광합성의 가장 효율적인 빛깔은 청자색, 여기서는 자색, 청색이라고 되지만 청자색, 청색 내지는 청자색, 그리고 적색. 칠 번 식물의 엽록체는, 엽록체에 있는 엽록소는 녹, 왜 녹색으로 보이느냐? 녹색을 잘 반사하니까. 따로 녹색을 잘 흡수하지 못하므로 녹색의 빛을 비추면 광합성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. 엽록소는 그렇지만 엽록소 말고 또 카로티노이드계 색소가 있죠. 그래서 카로티노이드 색소가 어, 녹색을 어느 정도는 흡수해 주죠. 그래서 칠 번 X, 팔 번 맑은 날 하루 동안 보상점